시간에 돼지고기 막 이렇게 해주는 데 있더라고.
아이고. 운악산에서?
한참 걸렸지.
아니, 그걸 정확하게 얘기해줘.
그러니까.
네. 그러니까 오늘 한 번 더 해본다는 거잖아.
해야 되는데. 차에서 여기 있어.
자, 만두.
우리에서 사우디 배출했는데
그래. 갤럭시 원.
뉴스 봐봐. 안 돼. 배터리를 빼야 돼.
아, 천년은 어떻게 잠이 오냐?
이럴 거야, 외박니.
일자를 서봐, 일자.
오랜만에 이거 한번 하지 뭐.
금방 녹아 이거.
안 찍어주는 거야?
아니, 사람도 없고 좀 사색을 하면
뭘 쉽게 얘기하면 뭐. 안 웃기거든? 그러니까 눈이야?
이혼이냐 시기네.
동영상? 아, 화이팅! 팬더금 10,000원 받아. 2만 원.
돈이 어디 있어?
<laughs>
옆에 있던데.
찍어줘. 만약에 위에서 배부르면 청량리 가서 먹자.
만두 사가지고 갈 거야.
다 찍었어 나도.
선배님.
남궁이야?
나와.
아,
아, 빨리 이리 와.
언니 혀대래 혀.
아!
이게 나 이게. 어머, 저기 고기나 하지.
이렇게 많지?
저거 위에 교수가.
예. 응?
그래서 차 끓여 먹잖아. 아니면 식사를 우리가 내려와서 여기서 하고 알아봤는데 내야
단체가 800원씩 내면 돼.
설악산보다 싸다. 아.
아빠하고 할아버지하고.
그러면 여기서 내려가는 사람은
전부 다 이게 총체적인 주신 거 봐.
나 갔다 온 사람은 아예 응? 출발을 못 해.
아니,
헤비 타고 갔다 왔잖아요.
그래.
보고 가야 돼.
부지런히 가야 돼.
더워.
자, 갑시다.
지금들은 대단하다.
근데 어떤 놈은 이렇게
그런 걸 대단해.
그걸 좀 깔고.
칼로 가지.
못 온다고 이렇게.
아, 우리 저기 남자동.
들은 좋은 거 같고서 왜들 안 하는 거야.
아니 분명히 뒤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.
올라오십시오.
고구마 타겠다, 타겠어.
예, 빨리 걸으시.
다리 2개 1,000원 빨리 사러 와.
자,
바퀴가니
너무 비싸서.
이쪽으로 갈려나.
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좀 기다려줘야지.
볼 수 있어요?
야야.
하고요? 와.
대수가 좀 밀어 일로.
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?
야, 여기서 여기가 딱이야. 여기야.
야, 얼었잖아.
집에까지 데려다 줘.
선순이.
아, 빨리.
자, 동생 기념으로. <laughs>
아유.
아미바이처럼 나와야 되네.
예, 예.
어? 예, 여기야 장난이 아니다 야. 하나 둘.
정말 누가 가다가 스티커 눈 찔렸다.
아이고.
아유.
닦은
산기 없어서 그렇지 지금?
그래, 20 남았다. 30.
해가지고 다리는
150m.
다 와야
빼줘야 돼.
아, 이거 많이들 올라오시네. 나는.
한다는 거야. 그 전화를.
네. 좋을 때가. 날씨 참 따뜻한 거야 이제.
위로 가운데쯤 넣어서 먹으면 되지.
다 먹고 가야 되잖아. 맛은 그것 때문에.
김치요. 내 김치도 먹어.
애기 아까 한때 어디 갔다 왔어? 그래서
아, 그니까 내 말 들어봐. 그치?
좋은데 뭐.
가!
저까지!
벌써 했어? 찍었어?
동영상이요. 아유.
계속 돌아갑니다.
예.
같이 온 적.
온 적 없어.
아, 너는 먹어도 많이 많냐?
아, 저봐라.
푸른바다가 안 왔어. 그거를 걔는 그거하고 상관없어.
네, 찍었어.
더 줄게.
식혜 주문. 나도 그 전화번호 가르쳐줘. 귤 주문. 귤.